마을이 삼천오백육 개야. 몇 개라고요? 수도 없이 우리 이천 교수님이 설명해서 다 아시는 대로 전국의 마을이 삼천오백육 개가 전부 인민위원회로 조직되어 있어요. 현재. 이러면요, 우리가 이백 석 해도 망해요. 밑바닥이 다 빨갱이 조직 다 돼가지고 인민위원회. 어? 그 지금 쟤들은 오래전부터 계획을 세워서 진행한 거죠.
그렇습니다.
마포에 무슨 마을이라고요?
성미산 마을이라고요.
거기서 지도자, 마을 지도자를 키워가지고 전국에다가 다 박아놓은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걔들의 이름이 주민자치회, 또 공동체 마을.
예. 예, 마을 공동체, 뭐,
그 결국은 사십오 년부터 사십팔 년까지 박헌영이가 만들었던 각 면 단위 사무소 인민위원회, 그것이 지금 다시 부활해서 걔들이 만든 그 총회 회의록이든지 그 정관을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예, 예, 음, 네.
그 사람들이 뭘 하겠다고 모였습니까? 그 사람들이.
결국은 핵심 목적은 뭐냐 하면은 마을에 있는 주민들을 자기 울타리에 가두어 가지고 자기 편을 만들어서 영구 집권 체제를 구축하고 나아가서는 연방제 통일하는 그런 어떤 체제 변혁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다.
네. 음. 음. 음.
이렇게 보시면 정확합니다.
그리고 걔들도 우선 당장 일 년 반 동안에 할 일은 쟤들이 그게 선거 조직이죠, 결국은.
예. 결국은 선거 조직이죠.
캬, 무시무시한 거야.
예.
그래서 우리 이, 이천 교수님이 앞에 서서 우리도 맞짱 뜨기 위하여 자유마을을 선포한 거죠.
예. 그렇죠.
자유마을.
좌파들의 마을 활동에 대, 대응해가지고 우리가 하는 게 우파 마을 활동이고, 그게 곧 지금 전광훈 목사님이 이끄시는 자유마을 운동입니다. 네.
이천 교수님이 자유마을의 총재로 제가 모셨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박수. 그런데 이런 일도 대충 하면 안 돼요. 그래서 내일 비발디 파크 최고의 시설 홍천에서 전국의 자유마을 이백, 아니, 삼천오백육 개의 여섯 명의 대표자, 자유마을 대표자들을 지금 비발디 파크로 초청을 해서 내일 전국에 있는 이백오십삼 개 위원장님들이 다 모시고 올 거라고. 삼천오백육 개 대표를 모시고 와서 이천 교수님이 이박 삼 일 동안 강렬한 훈련을 한다고. 아멘. 근데 여기 희망을 가져야 될 것은 우리가 그동안 사인해 놓은 것을 이 삼천오백육 개 마을 주소별로 다 나눠 보니까, 다 나눠 보니까 한 마을에 이미 벌써 천 명 이상이 넘었어. 근데 좌파 애들은요, 주민자치 애들은 삼십 명도 안 되는 거야. 삼십 명도 안 되는 것들이 사기를 치는 거예요. 마을 전체를 틀어지려고. 우리는 이미 조직이 천 명 이상이 넘었어.
그래서 이번에 홍천에서 대표자 마을을, 대표자들을 삼천오백육 개를 강렬하게 훈련해서, 훈련해서 이번에는 시간 전체를 다 줄 테니까요. 이제 책임지고 해가지고 자유마을이 지금 천 개 정도가 되는데 이거를 이제 삼천 개 이상으로 늘리면, 늘리면 우리는 마을 전체를 다 우리는 정복할 수 있다.
알겠습니다. 네.